당나라 시대 덕산이라는 스님이 있었습니다. 그는 금강경의 대가였습니다. 금강경 주석서를 수레에 가득 싣고 다니며 강의를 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금강경의 화신이라 불렀습니다. 어느 날 덕산은 소문을 들었습니다. 남쪽에 마음이 곧 부처라고 가르치는 이단이 있다더라. 덕산은 화가 났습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 내가 가서 바로 잡아야겠다. 그는 금강경 주석서를 가득 실은 수레를 끌고 남쪽으로 향했습니다. 한참을 가다가 해가 저물었습니다. 덕산은 배가 고팠습니다. 마침 길가에 작은 떡집이 보였습니다. 남루한 옷을 입은 할머니가 떡을 팔고 있었습니다. 덕산이 다가갔습니다.
할머니, 떡 좀 주시오. 점심을 먹지 못해 배가 고프오.
할머니가 수레를 보며 물었습니다.
스님, 저 수레에 실린 것이 무엇입니까?
금강경 주석서요. 내가 평생 연구한 것이오.
할머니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그럼 스님께서는 금강경을 잘 아시겠네요.
덕산은 자랑스럽게 답했습니다.
당연하오. 나만큼 금강경을 아는 사람이 없소.
할머니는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질문 하나 드려도 되겠습니까? 대답하시면 떡을 드리고 대답 못하시면 다른 집으로 가셔야 합니다.
덕산은 코웃음을 쳤습니다.
허, 허. 떡 파는 할멈이 무슨 질문을 하겠소? 물어보시오.
할머니가 조용히 물었습니다.
금강경에 이런 말이 있지요. 과거심 불가득, 현재심 불가득, 미래심 불가득. 과거 마음도 얻을 수 없고, 현재 마음도 얻을 수 없고, 미래 마음도 얻을 수 없다. 그렇다면 스님, 스님께서는 어느 마음으로 이 떡을 점심 삼아 드시려 하십니까?
덕산은 입을 열었다가 닫았습니다. 다시 열었다가 또 닫았습니다. 과거 마음, 이미 지나갔으니 없습니다. 현재 마음, 찰나에 지나가 버립니다. 미래 마음, 아직 오지 않았으니 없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마음으로 떡을 먹는단 말인가? 덕산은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땀이 등줄기를 타고 흘렀습니다. 자신이 평생 연구했다는 금강경, 수레 가득 실어온 주석서들. 그런데 떡 파는 할머니의 질문 하나에 아무 대답도 못하는 자신. 덕산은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자신은 글자만 알았지 진리는 몰랐던 것입니다. 머리로만 알았지 마음으로는 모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덕산은 할머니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할머니, 제가 교만했습니다. 저는 금강경을 안다고 자만했지만 사실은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부디 가르침을 주십시오.
할머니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스님, 저는 글을 모르는 무식한 할멈입니다. 다만 떡을 팔면서 손님들을 만나고 그 속에서 금강경의 말씀을 조금 깨달았을 뿐입니다.
덕산은 그날 떡을 먹지 못했습니다. 대신 그는 수레에 실린 금강경 주석서를 모두 불태웠습니다. 그리고 남쪽으로 가서 진정한 수행을 시작했습니다. 덕산은 깨달음을 통해 진정한 고승이 되었고 진리의 실천을 보여주었습니다.